엄마 두낭이 좀 봐. 엄마 두낭이 좀 봐. 엄마 두낭이 좀 봐.
어, 알았어, 준영이.
지수도 해줄게. 이리 와봐.
지다야. 지다 아빠. 지다 아빠.
자,
온단데 지다.
언제 온대?
자랑하네. 맑은 좀 해봐야겠다.
이모 지도 약 먹었다.
왜?
방안에 가봤다. 지도
누구네?
방안에.
병원에 가봤어. 왜?
지도 아팠다.
어디가 아파서?
엉덩이도 아프고, 어, 엉덩이도 아프고 아파.
엉덩이가 아파? <laughs> 그게 아니라 코감기가 걸려서 감기가 콜록콜록 걸려서 병원 가가지고 엉덩이에 주사 맞은, 맞아서 아픈 거잖아, 그지?
지수 주사 맞을 때 아, 울었어, 안 울었어?
엉덩이가 아픈 건 아니.
울었다.
얼만큼 울었어? 조금 울었지. 조금 울다 소리도 안 내고 울다가 말았어.
지도 아참
어, 그랬어?
방안에 있다는
준용이가 너만 하다야, 얼굴이.
준영이 얼굴 좀 보여줘요.
넙죽이라고 저.
하, 하, 하.
얼굴 좀 보여줘요.
야, 이모 바로 봐봐. 이모. 이모 바로.
컴컴하다 근데 여기 아니라.
이모 바로 봐봐.
네.
이모 바로 봐봐.
그렇게 오버하는 거야?
준영아, 준영아, 여기 있네. 여기 누나도 있네. 준영아, 아꾸.
지영이도 있네 방에.
준영이도 있어.
지영아.
지영이까지는 안 보여.
응, 지영.
어, 너무 꼼꼼해.
어.
야,
그래도 뺐을 땐 갈게 먼저.
빨리 전화해봐.
오줌 싸는. 아, 없으면 용 하나 갈까?
<laughs> 전화 또 해봐.
일로. 조용히 전사님.
방으로 들어가, 향수가. 기저귀.
아이고, 깼다.
준영아, 지영이도 있네. 준영아, 지영이.
이상하다. 예, 꼬까 옷 입고 준용이 거기 가려고 그랬는데, 응, 저기 자동응답기로 해놨네.
전화를 안 받아? 어, 웃긴다.
미, 그럼 저, 저번 주에는 인천 간다고 사장 어린이 병원에 있어서 무슨
어,
지, 준영아, 준영이 댐비야, 지영.
전화해서 못했는데.
준영이,
어?
창피하다.
준영이 댐비.
냄새 난다고?
창피하대.
준영이, 어.
창피하다고? 안 창피해. 괜찮아. 괜찮은 거야. 애기니까.
여기.
어구, 지영이가 클릭, 클릭, 클릭
블락, 블락.
뺏었어. 아이고, 무슨 소리가 나? 응, 어디 보자.
딱, 딱, 딱. 이게만 해야지, 걸로.
어구, 오, 똥개.
준영아, 아이고.
어우, 세상에.
까꿍.
언니.
어, 내가 힘들어.
똥강아지.
얼굴은 뻘개가지고 왜?
엄마 어딨어?
진짜 공부해야지.
<laughs>
이걸로.
쭈쭈쭈쭈 쭈쭈 하자, 지영이. 왜? 쭈쭈. 쭈쭈쭈쭈쭈 이렇게 하면 막 빙글빙글 웃는다며? 어머나, 키, 키 좀 봐. 준영이 키보다 더 크겠네? 어째 이렇게 꺽다리 같아, 지영이. 만세, 만세, 만세. 자, 어머, 키가 이렇게 크냐? 세상에.
나도.
키가 엄청 크다. 키가 커.
뚱뚱해졌지?